요르문 브링거. 요르문 브링거 죽창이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럼 시작해볼까?
아, 요름은 저기 하면 큰일 나겠는데.
각오하십시오.
아하, 데빌십도 아니고 일단 옥자는 들고 있자. 시종 둘. 편안할 거다 로얄은 지금.
楽に死ねると思うなよ。
어서이 나에게
형, 차별, 구별은 없다.
사검 때릴 것 같은데. 쿠훌린 아니면 사검인데. 자기수요. 천사이세. 잡나요 설마? 해보려고? 잡네.
거부하는 것인가?
일단 옥자.
조금 졸리네요.
전설의 시작이다!
페이스인가? 양면 같은데. 산운학. 아, 산운학 써야 되나? 쪼개야 돼.
형, 차별, 구별은 없다.
쪼개고 턴.
증오를 알라. 할 시간인 거예요.
아름다움을 만들고 지킨다.
아이고, 저기네. 하이랜더네. 이거 진화해서 잡아도 되잖아.
승부를 내겠습니다.
날 찬양할 준비를 해두라고!
좋았어.
거부하는 것인가?
이러면은 병력 찍고
지키지 못했다.
77 77 수호 매자 세다 이거. <laughs>
받아라!
아!
백인일수!
백일있어! 3코스트. 이러면 비라.
카타리나 언니야말로.
비라치나. 포가 딸리네. 아.
카타리나 언니!
잡고 5, 5, 수호.
꾀하는군.
이러면은 게이볼그잖아. 보물지도, 신성모독, 보물지도, 꿈결의 숲. 꿈결의 숲이네. 신성모독. 거래. 거래. 턴엔드. 보물지도, 선열, 자기수요, 드로우, 파격할인. 저긴가? 스파르타인가?
楽に死ねると思うなよ。
타지.
집중하자. 반드시 이기겠어!
각오는 되셨습니까?
노즈모토 코로나.
望むところだ。決着を。 싫어, 싫어요. 카타리나 언니.
공격 못하고 거래. 영유신.
당신을 위해 노래할게요.
부동나비스. 뭔 덱이냐? 베크. 이멜라. 잡고 이멜라.
저는 백의 왕, 킹.
저는 사랑입니다.
회장, 맡겨주십시오.
당신에게 닿기를.
나야말로 흑의 여왕, 퀸.
흑의 명치.
광기의 마력. 제초자.
역부족이었습니다.
진화.
단풍은 대단하다고.
어차피 안 들어가는데
이럴 수가!
잡어. 커렌 14수.
하찮군.
전설의 시작이다!
페르세우스. 천사의 샘. 견고한 방패. 진화.
끝내겠습니다.
날 찬양할 준비를 해두라고!
잡겠지?
세계는 지금 퇴색한다.
퇴색한다. 커렌드 78.
이 두터운 방패가 보이느냐?
화살 맞고 있는 우리 방패. 일단 때려야 돼. 도끼를 던지는 짭짭.
조금 졸리네요.
커맨드. 요름은? 아, 이러면 이거 이렇게 해도 되겠다. 빼고
죄송합니다.
공수 이쪽에다 때리고
후, 할 시간인 거예요.
물론 안 했구만.
필요 없다.
푸에보. 16짜리 어떻게 막을래요, 니마? 16짜리 뭘로 뚫으실래요?
항복하겠습니다.
그래, 16짜리 뭘로 뚫을 거야? <laughs> 아, 고독한 이거.
대승리!
아, 네메시스면 너무 힘든데 이거.
내 눈을 보고 돌이 되어버려!
마법진 포살 방법이 제로에 가까운데.
시동, 전개, 발동.
일단 어묵박 집어넣고 드로우수단 있고 자해할 추종자 있고 자, 그러면 호감차별 구별은 없음.
호감, 차별, 구별은 없어요.
잘하면 이거 저기겠다. 아티 아니면 인형인데 리셰나는 무조건이고 제르술 아티네. 요즘 아티 다시 떠오르긴 하네. 혐오.
혐오, 차별, 구별은 없다.
뒤섞어요.
추종자로 압박은 해야 되니까.
강해지기 위해서 만들어졌어.
생명연상, 분석, 제초자라.
아직이라고. 뒤섞어요.
뒤섞여라.
이렇게 하고
어떠냐, 이 무기가?
생명연상 쓰나? 또? 아, 또 양산 쓰네. 분석. 분석이 끝이 없네. 아, 정형.
당신의 마음을 비추어 보시길.
정형.
물들여드리지요. 파랗게.
뒤섞여라.
턴엔드. 아,
떠올랐어.
잡고.
거부하는 것인가?
리리아.
강해지기 위해서 만들어졌어.
얘 진화하겠다.
간다.
태양까지 날아가 볼까?
아니, 아티가 왜 여기 나와서 설쳐요? 일반전에서?
그럼 선택하신 걸로 알고.
아니, 아티가 여기서 설치면 안되지, 미친놈아. 엄연히 티오덱이잖아.
카타리나 언니야말로 내 눈을 보라고! 카타리나 언니!
실패했군.
이건 아니잖아.
아, 뜨거워!
아, 바꿔치기.
희극 대행진에 잘 왔다.
화멜맨. 진화.
지금부터다.
널 위해 강해지겠어!
아, 저희가 없는데. 아, 손톱.
부족했던 거야? 사랑하는 파토스, 세계는 사라질 거야.
행진은 계속된다.
친구야! 해봐! 친구야! 해봐!
짐은 반드시 거짓을
거짓을
사과해도
뱉겠다.
뱉겠다.
소용없어!
말하지 않고 내리지 않겠다.
포옹의 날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은 지금 내가 7번째 쓰니까,
상렬하게, 격렬하게.
아, 소멸 치킨 또, 와씨. 고대. 잡고
무심코 진실을 말해버린 건가?
이상하게 강철사도 얘 진화하겠다. 잘하면. 분석, 분석. 가속 안 나와서 지금 살판 났는데.
여기서 끝내겠다.
분석. 이거 치고
세계는 나아가는구나.
어먹박 구댐 끝.
대단한 실력이군.
전투자를 풀려고 했었는데 딱 어먹박이 떠가지고 그냥 안 풀었어.
<laughs> 딱딱해졌.
스피네. 내 차례가 온 것 같네.
드디어 내 차례가 온 것 같네.
아, 이거 또
아티팩트는 내 의지대로 움직여.
후공 칼리 들고 갈까? 들고 가자. 지식이 와야 되는데 그럼. 일단 턴엔드라.
나의 검은 공주님을 위하여.
C조 둘 고철 3코지?
나의 검은 되겠다. 공주님을 위하여.
털고 고철 인형 두 개 해서 털겠다 이거.
좋은 아이디어가 두 개나 떠올랐습니다.
두 개나 떠올랐어. 인형 두 개 하나 쓰는 중.
방심했다.
이러면은 100% 나니까
난 칼리오스트로야. 상대 없지?
증표 주고
자, 간다.
이 칼리오스트로님이 귀여워 죽겠지?
시간 때리고
아, 부서졌습니다.
되겠다.
그 다음에 시조 풀자. 리세나인가?
세계는 나한테 반했어.
인형. 이거 진화.
싸워줘. 파괴하자. 나유의 모든 것을.
9, 8, 7,
잘도.
방심했다.
당신에게 지식을 주죠.
대충 이 정도로.
나의 이름에 모여드는 자들이 이것이 마법입니다.
50원.
세계는 나아가.
6코스트? 6코스트라고?
코모요, 언니가 옆에
후무에
코코로 언니, 이거 한번 봐주세요.
있잖아. 여러분, 안녕.
아차차, 아! 차원의 저편으로.
어머? 뱃살이 좀 나왔.
뿌잉뿌잉. 이 바보 멍청이.
나한테 두 발 꽂히고 이러면 5코스트. 4코스트인가? 인형 3개, 리세나 하나, 자매 둘이니까 또 아니야?
코모요, 언니가 옆에 있잖아.
코코로 언니, 이거 한번
분명 도움이 될
조사 한번
봐주세요.
거다.
부탁할게.
멋진 모습을 보여줘야지. 오늘은 여기까지.
땅?
당신에게 지식을 주죠.
쫓아 들어가자.
아차차.
여러분, 안녕.
3코스트인데 그럼.
하나, 둘, 셋. 리세나.
이 바보 멍청이!
마음 없는 게 블루에드. 인형.
오늘은 여기까지.
인트로에서 부서지면 안 돼.
한 번에 끝내려고 하네, 이거.
모두를 위해 네 힘을 쓰겠어.
이것이 마법입니다.
때리고. 턴엔드 치면은 몇 회복이지, 그럼? 3. 7이네.
좀 꾸미고 다니지 그래?
아, 이거 소음공해가 오면 안 되는데.
좀 꾸미고 다니지 그래? 어머머, 한정품?
4지. 4코스트지. 아이씨. 바꿔치기. 없다. 없다. 벗은 교체. 그러면은 검은 파괴 포기했다는 건데.
외로운데.
아이씨, 기르네리제 써보려고 준비 중인데, 씨.
조금 봐줄 걸 그랬나?